안녕하세요, 유스입니다. 초여름이 찾아오면서 수국의 계절이 찾아왔는데요. 수국하면 제주도를 생각하기 쉽지만 서울, 서울 근교에서도 수국을 볼 수 있는 스팟이 있어서 저 유스가 다녀왔습니다. 대중교통으로도 다녀올 수 있는 수국 맛집으로 안내합니다. 그럼 함께 가실까요? 처음 소개드릴 장소는 6월 초에 다녀온 율봄식물원이에요. 올해 SNS에서 수국 맛집으로 알려지며 유명세를 탄 핫한 곳입니다. 수국 스팟은 크게 두 군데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수목원이 무척 넓으나 수국 스팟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수국 스팟부터 사람 없을 때 다녀오신 후 천천히 둘러보길 추천드려요. 저는 오픈 시간인 10시보다 더 이른 시간인 9시 30분쯤 방문했어요. 5월 말에서 6월 초에 수국이 만개하는 시기에는 사람들이 몰릴 것을 대비해 9시 30분부터 오픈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사람이 없는 한적한 수국 정원을 남기고 싶은 분들은 오픈런을 노려보세요. 이곳은 첫 번째 입구 수국 스팟이고요. 바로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오픈런에 성공한 유스는 한적한 영상을 얻을 수 있었어요. 화분들로 구성되어 있는 수국들은 각각의 예쁜 색으로 빛을 내고 있답니다. 6월 초에 갔을 때 조금 시들거리는 수국도 벌써 보이더라고요. 5월 말 정도가 딱 예쁘게 개화하는 시기 같아요. 제2 수국 장소는 두 가지 갈래로 줄을 서서 사진을 찍는데요. 사람들이 워낙 많아서 줄을 서도 사람들이 나올 수밖에 없답니다. 수국을 보러 왔지만 율봄 식물원을 안 둘러보면 섭섭하겠죠? 다른 스팟들도 예쁜 곳들이 많으니 소개하고 갈게요. 수국 스팟 때문에 유명해졌지만 푸릇한 녹음이 서려있는 여러 곳이 참 멋졌어요.
이 식물원에서는 다육원도 있었는데 입구에서도 직접 번식시킨 다육이를 판매하고 있었답니다. 온실정원에서도 여러가지 종류의 예쁜 꽃들이 피어나고 있었어요. 허브들도 가꾸어 놓아서 향긋한 내음이 가득 퍼져 기분이 너무 좋았답니다. 여러가지 화분에 심어놓은 다육이들이에요. 저도 다육이들을 키우고 있어서 관심있게 보았답니다. 어느 한 곳 정성이 안 들어간 곳이 없이 다 너무 예쁘게 가꿔놨답니다. 나무들이 우거져 있어 그늘이 많아 선선한 기온이라 다니기 좋았답니다. 어느 판타지 소설에 나올 것 같은 조그마한 동굴도 있었답니다. 곳곳마다 포토존을 위해 테이블을 거치해두고 있어요. 유럽의 티타임이 생각나는 정원 느낌이었답니다. 율봄식물원은 농작물 체험도 하고 있다고 해요. 수국 포토존 외에 추천드리는 포토존이에요. 시원한 녹음이 한눈에 보이는 viewpoint랍니다. 수국이 굉장히 많아서 꽃은 수국만 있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저기 예쁜 꽃들이 잔뜩 피어 있었답니다. 녹차밭처럼 가지치기를 해놓은 철쭉동산이에요. 4월에는 형형색색의 철쭉이 피어난다고 해요. 제주도 부럽지 않은 푸르른 녹음이었답니다. 여긴 돌탑정원이에요. 돌탑에 피어난 덩쿨식물이 더 멋스러운 곳이었어요. 돌탑정원이니 돌을 주워서 소원을 빌어봤습니다.
입니다. 소원은 구독자 느는 거. 그래?
언젠가는 더 많은 분들이 봐주시겠죠? 이곳은 자작나무를 심어놓은 곳이에요. 제 첫 영상이 올라간 여행이 떠오르는 곳이었답니다. 연초록빛 잎과 따사로운 햇빛이 너무 예쁜 곳이었답니다. 잔디가 많은 곳으로 나왔어요.
여기에도 분홍꽃과 함께 찍을 수 있는 테이블 포토존이 있었답니다. 예쁜 유럽 정원의 테이블과 의자를 곳곳에 위치해놔서 여유로운 티파티를 즐기는 기분을 마음껏 느낄 수 있었어요. 율봄식물원에서는 취식이 가능한데요. 쓰레기통이 없기 때문에 가지고 온 쓰레기는 다시 가져가야 한답니다. 율봄식물원 주변에 도보로 갈만한 맛집이 없기 때문에 도시락이나 간단한 요깃거리를 챙겨와 피크닉하는 기분으로 앉아서 먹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편의점에서 삼각김밥을 사서 왔어요. 발생된 쓰레기는 꼭 가지고 가서 버리는 거 잊지 마세요. 어느덧 율봄식물원의 코스가 마무리되고 있어요. 이쪽은 올챙이 연못으로 올챙이들이 살기 좋을 만한 웅덩이가 있어요. 그것 말고는 볼 게 별로 없었답니다. 하하. 잔디 광장에는 구조물들이 배치되어 있어요. 율봄식물원의 랜드마크에서도 야무지게 사진 찍어줬답니다. 율봄식물원에서 13-2번 버스를 타고 천호역에 내렸어요. 천호역에는 천호동 장미거리가 유명해서 환승하는 김에 와봤는데요. 만개일로 일주일 뒤에 갔더니 조금 시들한 장미를 보았습니다. 그래도 예쁜 장미들이 남아주었어요. 장미거리에 화분과 안 쓰는 자전거로 장식해두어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현충일에 방문해서 태극기들의 조화도 볼 수 있었습니다.
지하철역으로 가면서 둘러본 문구, 완구거리예요. 천호동에 여러 큰 완구, 문구점이 즐비해 있었습니다. 요즘에는 문구점이 사라지는 추세라서 더 반가웠어요. 제 동생이 고전 완구 덕후라 더 눈길이 갔답니다. 그래서 추억의 완구가 있을까 하고 갔는데 아쉽게도 구하기 힘들어서인지 이 완구거리에도 없더라고요. 그래도 아이들이 있는 분들은 가볼 만한 장소 같아요. 여러분 서울에서도 수국을 잔뜩 볼 수 있는 거 아셨나요? 그것도 무려 유명한 서울숲에서 자리하고 있었는데요. 멀리 제주도까지 가지 않아도 수국들을 무료로 구경할 수 있는 곳이랍니다. 수국들이 하나둘씩 피어나고 있어요. 너무 성급하게 갔던 걸까요? 아직 수국들이 만개하지 않았더라고요.
루스.
그래도 여러분이 방문하실 지금은 예쁘게 만개할 것 같네요. 이곳은 서울숲의 느린 산책의 정원으로 이곳에 수국이 가장 먼저 피어나더라고요. 수국뿐만 아니더라도 곳곳마다 예쁘다가 터져나오는 요정이 나올 법한 숲속 느낌이었어요. 이곳의 수국은 그래도 예쁘게 피어나고 있어서 사진을 건질 수 있었어요. 7월 초에 가면 여러 곳에서 만개한 수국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곳에서는 수국뿐만 아니라 수생식물을 비롯해서 정원들을 예쁘게 가꿔놓아 사진 찍을 곳이 정말 많았어요. 주변으로 나비들까지 날아다녀서 신비로움이 더해졌답니다. 서울에 조성되어 있는 수국 명소임에도 사람들이 많이 없으니 한가롭게 거닐면서 수국 구경도 하고 가세요. 멀리서 보면 그래도 예쁘게 피어있는 수국같이 보이죠? 하하.
서울숲은 숲답게 울창한 나무들이 길을 만들고 있었는데요. 서울답지 않은 싱그러움을 느낄 수 있었답니다. 느린 산책의 길 말고도 여러 꽃으로 만들어 놓은 작은 길들이 있었는데요. 이 길도 제법 예쁘게 꾸며놓아서 사진 찍을 맛이 났어요. 서울숲은 처음 가봤는데 구석구석 예쁜 곳이 참 많았어요. 하얀색 수국은 비교적 빨리 만개해 있더라고요. 수국은 뿌리 내린 곳의 산성도에 따라 꽃의 색이 달라지는 신비로운 꽃이랍니다. 곳곳에 예쁜 포인트가 많았던 서울숲으로 나들이 포인트 추천드립니다. 오전인데도 다니기 더워져서 더위도 식힐 겸 카페에 들렀어요. 정문 앞 가든에 홀린 듯 들어왔답니다. 카페 앞 정원에 연못까지 있어서 숲속에 있는 느낌을 더 주는 곳이었어요. 메뉴가 나왔어요. 아이스 초코, 아이스 바닐라 카페라떼, 허니버터 브레드입니다. 가든이 보이는 창뷰에서 브레드를 먹으니 더 맛있더라고요. 바깥 테이블도 있어서 더 정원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이용해보세요. 이렇게 저의 수국 투어가 마무리되었는데요. 수국하면 제주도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서울 근교에도 많은 수국 스팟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저 유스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